사람인.
안녕하세요. 위클리 직무 브리핑 김희선입니다. 어느덧 6월이 되고 많이 더워졌습니다. 그래도 취업 준비를 게을리할 수는 없겠죠? 오늘은 인문계 전공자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직무, 바로 홍보 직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익숙한 직무이면서도 어떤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이 홍보 직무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까요? 홍보팀에서는 기업의 긍정적인 정보를 언론 매체에 제공하고 기사화하여 기업의 유리한 여론 환경을 조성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기업에 발생하는 위기 상황에 대응하여 오해는 풀고 실제로 잘못한 것이 있다면 개선 노력을 효과적으로 알리는 위기관리도 하죠. 즉, 홍보 직무는 언론에 대응하고 기자와 네트워크를 형성하며 보도자료를 작성해 배포한다고 생각한다면 쉬울 것 같습니다. 홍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들이 필요할까요? 많은 선배들이 꼽은 첫 번째 역량은 바로 글쓰기 능력입니다. 아무래도 업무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보도자료 작성인데요. 본인이 작성한 글이 기사화되고 그것이 기업의 이미지와 직결되는 만큼 글에 오류가 있거나 문장력이 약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신문 클리핑과 모사를 통해 꾸준히 글쓰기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꼽은 역량은 친화력입니다. 홍보 직무를 수행하면서 가장 많이 만나게 되는 사람이 바로 기자분들인데요. 그 기자분들과의 관계 형성이 무척 중요합니다. 내성적이거나 사교적이지 못하면 업무를 수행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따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면접 시에도 친화력을 어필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요구되는 역량은 바로 통찰력입니다. 기업을 대외적으로 노출시키고 많은 사람들을 설득해야 하는데 최근 트렌드와 주변 정세를 모른다면 어렵겠죠. 통찰력을 기르는 방법으로 많은 선배들은 신문 읽기와 독서를 추천하셨습니다. 신문 읽기를 통해 국내외 정세를 파악하고 인문학 서적 등으로 세상을 보는 안목을 기르는 것입니다. 독서를 멀리하셨던 분들, 오늘부터 얇은 책이라도 한 권씩 읽어나가세요. 홍보 직무에 관한 두 가지 오해. 첫 번째, 홍보인이 되려면 술을 잘 마셔야 한다? 기자들을 포함해 다양한 관계자들을 만나 의논하고 설득하다 보니 술자리가 많을 수도 있는데요. 기업의 스타일마다는 다르겠지만 요즘은 그렇게 술을 강요하는 분위기는 아니라고 합니다. 게다가 주로 점심시간을 이용해 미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량에 대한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두 번째, 홍보인은 야근이 많다? 산업 분야에 따라 바쁜 시즌이라든지 위기관리가 필요할 때는 당연히 야근이 잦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시기에는 정시 퇴근을 한다고 해요. 기자들과의 미팅 때문에 야근보다는 외근이 많다고 하니 홍보 직무에 지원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죠? 끝으로 홍보 직무 취업을 위해서는 다른 스펙보다도 인턴과 공모전 경험을 쌓으라는 조언이 많았습니다. 실무와 연관된 감각을 키우라는 뜻이겠죠. 특히 글쓰기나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경험들이라면 다른 지원자들보다는 더욱 경쟁력이 높아지겠죠. 날이 많이 더워졌습니다만 언제나 빠샤 빠샤 파이팅 하시고요. 모두의 취업 성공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